안녕하세요. 꼬꼬아보 파니니 시연을 맡은 앤드밀 헤드 셰프 오서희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다이어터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꼬꼬아보 파니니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저희 샌드위치에서는 다이어트 메뉴를 꼽으라면 아까도 같이 알려드렸던 연어 샌드위치가 있었듯이 파니니 중에서는 꼬꼬아보 파니니가 다이어터들에게 제격인데요. 참고로 저희 성수 직원들의 one pick으로 많이 꼽히는 메뉴이기도 합니다. 탄단지가 고루 갖춰져 있는 꼬꼬아보 파니니를 함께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꼬아보 파니니의 기본 소스는 스리라차 마요인데요. 우선 스리라차 마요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여기 볼에 마요네즈, 스리라차, 올리고당 이렇게 준비했고요. 저희 여기 같이 넣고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람수에 맞게 계량된 소스를 넣어주시고요. 넣고 올리고당도 넣어줍니다. 넣어주신 다음에 소스를 다 한데 섞일 수 있도록 믹스해주시면 됩니다. 저 이 소스는 오리지널 소스와 비교해서 사용하는 재료와 맛에는 큰 변동이 없으나 소영업장 사장님들이나 그리고 홈베이커분들이 집에서도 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일부 소스 재료를 최대한 유사한 맛의 시판을 선정하여 진행되었습니다. 다만 메뉴 특성상 수강생별로 조리 과정에 따라서 맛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소스가 다 가라앉지 않게 섞어주시면 스리라차 마요 완성되었습니다. 자, 꼬꼬아보 파니니에 들어가는 닭고기를 함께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후라이팬, 생닭가슴살, 집게, 가위, 그리고 밑간을 해줄 후추와 소금, 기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기름은 그냥 집에 있는 식용유나 카놀라유, 해바라기 씨유 뭐 등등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기름을 부어줍니다.
기름을 먼저 부어주시고 기름이 팬 전체에 묻을 수 있도록 한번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놔주신 다음 저는 미리 가열을 시켜놨는데 수강생분들께서는 가열된 후에 기름을 올리시고 닭고기를 구워주시면 됩니다. 가열된 후라이팬에 닭고기를 올려줄게요. 닭고기를 구울 때 너무 센 불로 구우면 안에까지 골고루 익지 않기 때문에 중불로 구우면서 닭고기가 속까지 다 익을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시면 됩니다. 올리신 후에 저희 후추와 소금으로 밑간을 해줄 건데요. 후추를 먼저 뿌려주시고 이쪽에도 이렇게 뿌려주세요. 그 다음 소금! 굵은 소금은 골고루 뿌려지기가 어려우니까 천일염이나 얇은 소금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꼬꼬아보에 소스를 바르고 소스를 찍어 먹기 때문에 닭고기 간을 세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후추나 소금 간을 너무 세게 했을 때에는 파니니가 좀 더 자극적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간은 적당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익을 수 있도록 이렇게 윗면이 노릇노릇하게 되면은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속까지 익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저희 오늘 닭고기는 해동된 닭고기를 사용하였는데요. 냉동된 닭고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꼭 자연 해동이나 급하실 경우에는 전자레인지로 해동시켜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마저도 여유가 없다, 시간이 없고 빨리 냉동된 상태에서 구워야 하는 상황이면 기름을 두른 후에 물을 조금 넣고 닭고기를 넣고 녹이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자, 좀 더 구울게요. 두꺼운 경우에는 옆면까지 잘 익을 수 있도록 한 면으로 계속 두면 타기 때문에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저희도 샌드위치나 파니니에 들어가는 재료를 준비하면서 항상 드는 생각이 뭐 하나 정성이 안 들어간 재료가 없구나. 이런 정성들이 들어간 속 재료들이 모여져서 더 맛있는 맛을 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자, 구워주시면서 익은 것 같으면은 반을 커팅해 줄게요. 이렇게 반을 커팅해 주시는 이유는 여기 속을 보면은 속에는 아직 닭고기가 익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속을 뒤집어서 닭고기를 더 잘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쪽에는 기름이 조금 부족해서 기름이 조금 부족한 경우에는 닭고기가 탈 수 있어서 기름을 살짝만 더 보충해 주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튀김이 되기 때문에 적당량만 넣어주시면 돼요. 닭고기로 좀 더 기름이 잘 퍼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노릇노릇하게 된 것 같으면 이것도 한 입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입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고, 요거는 꼬꼬아보 파니니에 들어갈 닭고기입니다. 그리고 커팅을 하고 나서 파니니를 만들 때 닭고기가 너무 큰 것 같다 싶으시면 손으로 이렇게 찢어서 사용해 주셔도 무방합니다. 다 골고루 익을 수 있게 팬의 가운데가 열이 세기 때문에 가장 안 익은 것들을 가운데로 두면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껍게 잘린 닭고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구워주셔야 구석구석 속까지 익게 됩니다. 반대로 이렇게 얇게 잘린 것들은 금방 익어서 여기 후라이팬에 가생이 쪽에 두고 구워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반대로 가운데 오래 두면 타겠죠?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